스마트폰의 발달로 플랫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으로써 종사자들을 위한 안전관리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배달라이더, 방문점검원, 대리운전기사 등의 플랫폼 종사자들은 안전사고, 직업병, 감정노동 등에 상시 노출되어 있는데요. 그렇기에 안전사고 및 직업병에 대한 예방과 감정노동에 대한 대처법이 필요한 실정입니다. 본 과정에서는 안전 및 사고 예방에 관한 사항, 사고 발생 시 긴급조치 등의 내용을 전문가 강의를 통해 습득할 수 있고, 적용하기와 퀴즈를 통해 본 학습에서 배운 내용을 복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본 과정을 통해 플랫폼 종사자의 안전관리를 이해하고 학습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